안녕하세요. 반값 보험료 만들기입니다. 예, 오늘 같이 배워볼 이야기는 단독 실비보험 가장 쉽게 가입하는 법이 되겠습니다. 단독 실비보험이란 게 이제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단독 실손 의료보험이죠. 그리고 요즘에는 또 착한 실비보험이라고도 하는데 다 똑같은 내용입니다. 단독 실비보험이나 단독 실손 의료보험이나 착한 실비보험이나 똑같은 거예요. 여기 보험다모아 사이트 어떻게 들어가는지는 검색해서 들어오시면 되고, 이게 보험다모아 메인 페이지에서 이 왼쪽에 있는 실손 의료보험 보이시죠? 이게 실비보험이고 이게 다 착한 실비보험입니다. 똑같은 거고, 이 착한 실비보험이 우리한테는 가장 중요하고 또 여러 다른 어떤 보험보다 압도적으로 효율적인 보험인데, 이 보험만 우리가 가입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왜냐면 보험 설계사들이 취급을 잘 안 해주거든요. 이게 보험료가 워낙 싸다 보니까 뭐 만 원, 이만 원이면 다 가입하다 보니까 보험 설계사가 이거 힘들게 가입시켜 봐야 아무 수당이 안 생겨요. 거의 수당이 너무 작게 생기니까 이게 할 의미가 사실 별로 없, 없는 거죠. 그래서 이것만 가입하겠다 하면 잘 안 해주려고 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단독 실비보험 어떻게 가입하나 그거에 대해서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가장 쉽게 가입할 수 있는 방법을 오늘 간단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끔 사람들이 이제 실비보험하고 종합보험하고 헷갈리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실비보험은 이제는 분리가 완전히 돼가지고 실비보험만 따로 가입할 수밖에 없어요. 뭐 종합보험이라고 하는 거는 여러 가지가 한꺼번에 묶여 있는 거죠. 보험 하나에. 그래서 뭐 상해 사망, 뭐 상해 후유장애 뭐 그런 거 들어있고, 실비 특약 같은 거 들어있고, 뭐 암, 뇌졸중 뭐 그런 거 다 같이 들어있는 그런 것들이 종합보험인데, 나는 종합보험에 가입해 있으면서 나는 실비보험에 가입했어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종합보험에 실비 특약이 들어있는지 안 들어있는지도 사실 정확하게 아셔야 되고, 종합보험이랑 실비보험이랑은 다른 겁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가입할 수 있는 거는 무조건 분리된 단독 실손 의료보험, 단독 실비보험 밖에 없다. 그래서 단독 실비보험을 우리가 보험다모아를 통해서 아주 쉽게 가입할 수 있다. 한번 해볼게요. 자, 보험다모아 사이트 먼저 들어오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있는 실손 의료보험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밑에 단독 실손 의료보험 비교를 누릅니다. 그럼 여기서 자기 상황에 맞게 검색을 하셔서 상품 비교하기 하시면 되는 거고요. 회사는 전체로 일단 선택을 하시고, 자기부담금은 이게 표준형하고 선택형하고 지금 두 가지가 나눠 있습니다. 그래서 표준형은 무조건 자기부담금 이십 퍼센트, 병원 치료비에 이십 퍼센트는 내가 낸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선택형은 급여랑 비급여를 나눠 놨어요. 급여는 건강보험 혜택 받는 거, 비급여는 못 받는 거. 그래서 급여 부분은 본인 부담금을 십 퍼센트로 하겠다. 그러니까 이게 우리 부담금이 조금 작으니까 우리는 그냥 선택형 선택하시면 됩니다. 뭐, 뭐 보험료도 그 크게 차이는 안 나요. 그래서 무조건 선택형 하시면 되고요.
가입 담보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저희는 무조건 전체를 일단 선택하시면 되고요. 상해 입원 있고 상해 통원 있고 질병 입원 있고 질병 통원 있고, 다쳐서 입원하든 다쳐서 통원하든 아파서 입원하든 아파서 통원하든 그때 발생했던 병원 치료비를 보상받겠다라고 하는 게 기본 실비보험이죠. 이게 기본 계약이고, 이제 착한 실비라고 한 게 이천십칠 년 사월부터 특약으로 세 가지를 분리해 놨습니다. 뭐냐면 도수치료, 체외충격파 치료, 증식치료, 비급여 주사료, 비급여 자기공명 영상진단, 엠알아이, 엠알에이 같은 항목들이죠. 이거를 왜 분리했냐? 예전에 백 퍼센트 지급받는 실비 가입하신 분들이 가끔 보험을 남용하는 사례들이 있어서 뭐 이 병원이 도수치료 잘한다 그러면 다 뭐 몰려가서 치료받고 보험금 청구하고, 그러니까 자꾸 손해가 발생하는 거죠. 그것 때문에 보험료도 자꾸 오르고. 그래서 이거 세 개를 분리해 놓은 거예요. 특약으로. 특약이란 얘기는 내가 가입해도 되고 나중에 해지해도 된다. 그럼 나중에 우리가 육십 세 넘어가서 팔십 세 넘어가서 이 특약들이 너무 비싸져서 전체 실비보험의 보험료가 많이 비싸지면 그때는 이 특약들만 삭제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우리가 백 세까지 요 상해 입원, 상해 통원, 질병 입원, 질병 통원, 아파서 다쳐서 병원 가서 치료받는 비용만큼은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까지 다 보장을 받을 수 있게끔 적은 보험료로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게끔 해놓은 게 요즘 실비보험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걸 착한 실비보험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보험료도 싸니까. 이제 성별은 선택을 한번 해보세요. 저 남자로 해볼게요. 생년월일은 천구백팔십 년 공오공오, 한 보험 나이 사십 세 정도로 해보고 상품 비교하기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케이비손해보험 이렇게 뭐 쫙 나오죠. 만 천 원이면 가입이 돼요. 그러니까 사십 세 나이에 만 천 원이면 된다는 거죠. 그럼 한 삼십 세로 해볼까요? 천구백구십 년 보험 나이 삼십 세. 삼십 세 하면 팔천 원 정도면 되죠. 팔천 원에서 구천 원 정도. 뭐 아무거나 가입하셔도 됩니다. 실비보험 자체가 다 이제 규격화되고 통일화되고 해서 뭐 약관이 다 똑같아요. 어디서 가입하든 다 똑같습니다. 약간의 보험료 차이가 있는데 아무데나 가입하시면 되고, 디비로 한번 가볼까요? 한번 인터넷 바로 가입 눌러볼게요. 그럼 지금 보험료를 확인하세요. 생년월일 듣고 보험료 확인하기 해보겠습니다. 운전 형태와 직업을 선택하세요. 운전 형태 자가용, 오토바이 운전 안합니다. 직업은 회사 사무직으로 해볼게요. 회사 사무직 종사자 완료. 동의 누르시고 아래 다음을 눌러봅니다.
그러면 표준형과 선택형이 나오죠. 아까 얘기했듯이 선택형으로 그냥 선택을 하시면 지금 또 뭐 실손의료비 안정화 할인 적용해서 만 천 원 정도 나오네요. 아주 쌉니다. 보험기간은 십오 년 만기 십오 년 납, 십오 년마다 재계약이 돼서 백 세까지 유지되는 거고요. 납입 주기는 월납하시면 되고, 의료수급권자면 뭐 보험료 할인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대부분 비대상이면 비대상 누르고 다음을 누르시면 되죠. 이렇게 해서 계속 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뒤에 가보시면 최근 병력이 있거나 뭐 진단받으신 게 있거나 병원 가신 게 있거나 보험금 청구하신 게 있거나 그러면 바로 가입이 안 돼요. 그러면 밑에 보험회사 콜센터 전화번호가 나와 있으니까 그 콜센터로 전화해서 가입을 진행하시면 되고, 아무 뭐 병력이나 특별한 사항이 없으면 인터넷으로 바로 가입이 끝납니다. 아주 간단하게 그렇게 가입할 수 있습니다. 자, 자, 이렇게 보험다모아를 통해서 단독 실비보험 간단하게 가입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알아봤습니다. 주변에 단독 실비보험 가입하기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 소개시켜줘도 좋고, 이렇게 쉬운 방법이 있다는 걸 얘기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결론은 보험설계사를 통해서는 단독 실비보험 가입하기가 어렵다. 그러면 콜센터에 전화해서 어떻게든 좀 해보셔도 되고, 그 전에 인터넷 보험다모아를 통해서 내가 원하는 회사 온라인으로 바로 가입해보면 되겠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